네, 오늘의 카드 뉴스입니다. 가장 저렴한 신발을 사고 싶다거나 또는 새로 산 옷을 반품하고 싶을 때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앞으로는 챗봇에게 묻기만 하면 됩니다. 메신저를 기반으로 챗봇이 성장하고 있는데요. 과연 메신저의 미래, 이제 챗봇에게 달려있는 걸까요? 이 같은 일은 인공지능 기술과 방대한 대화 빅데이터 덕분에 가능해졌는데요. 단순히 키워드만, 이 단어만 매칭했던 챗봇이 이제는 대화의 맥락까지 파악해서 응답할 수 있도록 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과 쇼핑 등 소비자 대상 시장에서 챗봇은 고객 상담사로 대체가 가능해 기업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일단 글로벌 시장에서는 메신저를 중심으로 챗봇 개발이 경쟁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챗봇 헤이, 샤오이스, 린나 등을 개발했고 페이스북은 페이스북 메신저에 적용한 챗봇 베타 버전 판초를 최근 공개했습니다. 그 밖에 구글도 알로를 준비하면서 메신저 기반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또 챗봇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우리나라 메신저 업계에서도 개발 또는 검토 중에 있는 업체들이 대다수인데요. 다만 본격적인 서비스로 이어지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일단 네이버는 챗봇 기반 콜센터를 구축할 예정이고요. 또 대화형 검색 시장을 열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카카오의 경우에는 인터넷 전문은행인 카카오뱅크에서 고객 상담용 금융봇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챗봇의 갈 길은 아직 멀어 보입니다. 스스로 학습하는 딥러닝 기술에는 빅데이터 축적이 필수인데요. 아무리 뛰어난 알고리즘이 있어도 학습할 데이터가 없으면 알파고 챗봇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쇼핑이나 금융 등 특정 영역에서의 챗봇 시장이 먼저 열리고 있는 이유도 그동안 모은 고객 상담 데이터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 기계가 스스로 학습한다는 것은 아직 정확성이 떨어지는 데다가 또 부작용의 가능성까지 열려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차세대 소통 도구로 주목받는 챗봇, 진화는 이제 시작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TV로보는카드뉴스였습니다.